고속도로 졸음쉼터 괴담. 스물일곱 살에 만족하며 일할 수 있는 직장에 다녔고 한창 지방 출장을 자주 다녔다. 매일이 피곤했지만 하고 싶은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지냈었다. 그날도 지방에서의 모든 일정이 끝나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기 위해서 조금 늦은 시간에 차에 몸을 실었다. 정말 운전까지 하는 건 너무 피곤했는데 일단 집엔 가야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. 또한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하루라도 집을 비우면 부모님께 꽤 많이 혼났었다. 그렇게 운전대를 잡고 뻗어있는 고속도로 위를 달렸다. 그때는 빨리 집에 도착해서 씻고 쉬고 싶은 마음뿐이었다. 한참 운전을 하는데 아직 절반도 채 가지 못한 상황에 날은 어둑해지고 이상하리만치 안개마저 자욱했다. 그래서 안개등을 켜고 상향등을 켜보았지만 여전히 앞이 잘 보이지 않았다. 그렇게 오 분쯤 갔을 때쯤 갑자기 눈앞이 아찔해졌다. 순간 정신을 놓은 것처럼 어질한 게 약 삼십 분간 두통과 어지러움에 시달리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 가까운 졸음 쉼터에 들어가기로 했다. 정말 신기하게도 전방 오백 미터에 졸음 쉼터가 있다는 표지판이 있길래 서둘러 졸음 쉼터로 향하게 되었다. 잠시 쉬었다 가면 분명히 더 늦어질 게 뻔했기에 졸음 쉼터로 향하는 내내 아버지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계속 고민했었다. 하지만 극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에 계속 운전하는 건 무리였기 때문에 일단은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. 그렇게 졸음쉼터에 도착해 주변을 둘러보니 사람이라고는 없었고 내 차뿐인 것 같았다. 갑자기 괜히 오싹해졌지만 우선은 아버지께 전화를 해서 잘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다. 그 당시에는 혼날 것을 걱정하는 마음보다 누구든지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야 조금 괜찮아질 것 같기 때문이었다. 그렇게 휴대폰을 꺼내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다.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. 신호가 조금 늦게 가는가 보다 하고 잠시 기다렸지만 이십여 초가 지날 때까지 잠잠하기만 했다. 응? 이거 왜 이러지?
고개를 갸웃거리며 종료 버튼을 누르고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여전히 신호음이 들리지 않았다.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보니 어두운 하늘과 짙게 낀 안개, 불빛 하나 없는 쉼터, 구름에 가려진 달빛으로 희미하게 보이는 차 윤곽 등 모든 것이 소름 돋았다. 갑자기 무섭기도 하고 추운 것 같기도 해서 다시 차에 탔다. 그리고 시트에 앉자마자 등받이를 뒤로 젖히고 누웠다. 그때였다. 눕는 순간 트렁크 쪽에선 노크 소리가 들렸다. 화들짝 놀라 일어난 나는 무서운 마음에 차 문을 잠그고 룸미러와 사이드 미러로만 뒤쪽을 확인해 보았다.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. 하, 내가 컨디션이 진짜 안 좋나? 잘못 들은 거겠지? 무서워진 나는 다시 한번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다. 이번엔 다행히도 신호음이 들렸다. 빨리 아버지가 받기를 빌며 차 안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. 그런데 신호가 가는 중에 아까보다 조금 더 큰 소리로 텅텅텅 하는 소리가 들렸다. 마치 무언가로 트렁크를 내리치는 듯한 소리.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며 전화기를 귀에서 떼지도 않고 고개를 돌리지도 않은 채 눈동자만 움직여 룸미러를 확인해 보았다. 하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. 아무것도 없다는 안도감과 소리의 원인에 대한 공포 등 여러 가지 감정으로 인해 패닉에 빠지고 말았다. 그렇게 곧 울 것 같은 상황에 마침 아버지께서 전화를 받으셨다.
희영이냐? 어디쯤 오고 있냐?
아, 네 아버지. 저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.
곧장 집에 오지 않고 쉬고 있다니.
저 그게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파서 운전은 무리일 것 같아서요.
그래? 그럼 일단 내리거라. 한번 보자꾸나.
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하시며 전화를 끊으셨다. 그래서 나는 무의식적으로 운전석 문고리를 잡았다가 화들짝 놀랐다. 방금 뭐라고 했지?
그래? 그럼 일단 내리거라. 한번 보자꾸나.